Hey guys, Jay here. So I am here at Chungcheongbukdo this time. And remember last time I went to one specific city, right? Well, this time I will be visiting all the different cities here in Chungcheongbukdo. Let's give it a try. Uh, let's go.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에 오면 단양에서 가장 맛있는 <laughs> 음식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아, 저희 집에 오시면 정말 건강에 좋고 힐링되는 음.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그게 홍마늘 정식이에요 마늘 입이 떡 벌어지는 한 상이 차려지는데요 마늘 정식은 다양한 마늘 요리를 한상 가득 차려내는 것을 뜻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음식을 마늘로 만들었다는 사실이 놀라운데요 단양에는 특산물이 마늘입니다 아, 네. 99% 마늘이 들어간 요리예요 어? 정말요? 네. 밥에도 바로 마늘이 들어가는 마늘밥이에요 밥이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네, 네. 구수한 향과 생소한 비주얼로 눈길을 사로잡는 마늘밥 마늘솥밥에는 단호박과 통마늘이 들어갔는데요 20여년의 노하우로 탄생한 결정체라고 합니다 간 냄새가 네. 나네요. 조선의 비약을 라는 마늘이고요. <laughs> 인비한 비약을 라는 <laughs> 네. 알시죠, 강양이라는 거. 거. 비약을 하 <laughs> 중에 비약을. 강토 비약을. 그라 저는 이렇게 맛있게 으깨. 아 으깨요. 이거를 이렇게 으깨서 마늘을 싫어하는 사람도 이게 밥에 넣어서 먹으면 그 알싸하고 매운 맛이 다 없어져요. Oh, it Smells mm. so good. Um, 밥이 보약, 밥이 you know? So basically, this rice has a lot of different grains and, of course, garlic in it. She says it's super healthy, especially for men. I'm not gonna, I'm not gonna go into the details, but yeah, I will be loving this, I guess. 마늘 밥을 넣고 네. 마늘이 들어간 비빔국에 딱 넣고 여기에 맛있는 음. 이게 마늘 마늘 어, 마늘을 넣어서 마. 마늘 충분히 들어온 것 같긴 한데 아 근데도 또 마늘 <laughs> 마늘 쌈장을 딱 넣고 <laughs> 또 마늘 어. 아, 네. 제희99% 마늘 요리가 그렇죠. <laughs> yeah, everything's oh. good right here. 아, 네. 어 감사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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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우와. 진짜 맛있다. 마늘이 들어갔어도 전혀 맵거나 아니거나 음. 향이 진하거나 그런 맛이 없죠. 마늘의 맛을 잘안 느껴지네요. 맞아. 아 너무 맛있네요. 음. I couldn't really taste the garlic. I mean, I could taste it obviously because we put a whole bunch of garlic. But imagining like you put like five, six different types of garlic, and I ate that all together, and I can't really tell I ate that much garlic. If you know what I mean. 음. 마늘떡갈비도 한번 드셔보세요. 음. 마늘이 듬뿍 들어간. 떡갈비 다진 소고기에 마늘을 넣어 만든 떡갈비인데요 윤기 자르르 흐르는 떡갈비가 오븐에 들어갔다 나오면 고기와 어우러진 달디란 마늘이 최고의 맛을 만들어냅니다 그 조화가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뭔가요? 이게 바로 흑마늘이거든요 네. 그냥 그 마늘을 wow. 응, 보름 동안 숙성을 시키면서 매일 김을 이렇게 빼주면 보름만 지나면 이렇게 마늘이 커요. 그래서 이건 블랙 갈릭이에요. 제가 말한 것과는 다른데요. 무려 보름 동안 숙성과 건조를 거쳐야 비로소 완성되는 흑마늘. 새콤달콤한 양념을 만난 흑마늘의 맛이 궁금해지는데요. 음, 음. 맛있 음, This doesn't taste like garlic. I mean, it does, but it's, it s tastes like black garlic. The Literally black garlic. i 마늘을안 먹어봤지만 f 마늘 맛이 <laughs> 나요. 음, 음, 이상하게. 음. <laughs> 이번엔 또 다른 마늘 요리를 만나봅니다. 초록빛깔 마늘 샐러드는 또 어떤 맛을 낼지 기대되는데요. to 보세요 음. 음.

그 명성을 한장 그대로 옮겨놓은 마늘정식, 놓치지 말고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도단산봉은 단양팔경 중제1경으로 꼽히는 곳인데요, 단양팔경은 단양에서 뛰어난 경치를 자랑하는 여덟 곳을 뜻합니다. 웨스트 캐롤 이제 단양 발견 비경 속눈 모습이 드러났는데요. 어, 이제 동굴이 침식작용에 의해서 부서지고 입구 쪽 첨단만 가로채 나와서 보시기 양상의 절단입니다. Alright, did you see the things like right behind me? That looks amazing, right? Well, that's called Sokmoon, and Sok means rock, and Moon means the door or the gate. Sokmoon, rock gate here in Asia. So yeah, look at it. 단양의 비경을 한 눈에 보고 싶다면. 관광선을 타는 방법도 있는데요. 강바람을 맞으며 단양팔경과 강이 그려내는 절경을 여유롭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